네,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바로 안철수 관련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번에 저번 주 금요일이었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파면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이러한 조기 대선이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안철수 관련주를 살펴보게 될 거고요. 바로 이번 주 광화문에서 대선 출마를 한다는 이러한 안철수 위원회 발표 소식으로 인해서 앞으로 많은 상승세, 인맥 관련주로 해서 대선주로 상승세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바로 이러한 조기 대선에 의해서 6월 3일에 유력한 그러한 timetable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60일 동안에 이러한 대선 후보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그에 따른 이제 종목들이 많은 상승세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금요일은 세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제 안랩에 대한 부분, 써니 전기에 대한 이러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안랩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안랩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바로 거래량 같은 경우에가 한 100만 주 좀 더 늘어나게 되면 본격적인 상승세를 볼 수가 있겠다는 걸 이렇게 눈치를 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시게 되면 바로 늘어나게 되면서 주가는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100만 주가 이렇게 줄어들게 됨에 따라서 주가는 한없이 하락을 이렇게 해놓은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틀 만에 이와 같은 바로 급등세를 보여준 그러한 상황 속에서요, 바로 이 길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면 그에 따른 뭐가 이제 계획되죠? 바로 이러한 단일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안랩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와 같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대장주가 뭐죠? 바로 휴맥스 홀딩스입니다. 근데 지금 휴맥스 홀딩스를 제가 이제 말씀을 처음부터 드리지 않았던 이유는요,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총이요 500억을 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큰 돈으로 하기에는 조금 위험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바로 상한가 따라잡기를 해도 돼요. 근데 이건 이제 호가를 계속 지켜봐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큰 돈으로는 접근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지금 이틀 사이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약 60%의 이런 상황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바로 이제 4월 8일 장을 시작을 하게 되면 한 차례 급등세를 보여주게 되면 어떻죠? 그렇죠? 바로 대장주인 휴맥스 홀딩스는 바로 단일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단기 과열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 휴맥스 홀딩스가 바로 대장주 격을 보였다가 하락을 하게 되면 바로 안랩이나 써니전자도요 하락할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뭐다? 기회가 되겠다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 안철수 위원 같은 경우에는 대선에 대한 출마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세가 이번에 눌림을 주고요, 다시 한번 본격적인 N자형 패턴으로 상승을 볼 수가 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 대한 내용, 그럼 어디서 공략을 해야 될지, 그다음에 어디가 지지 라인이어야 되는지 이러한 내용들 큰 맥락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제가 안철수 관련주로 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렇게 단기간에 시간적인 차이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시는 동안 제가 이렇게 우리 안철수 관련주와 함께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챙겨가시라고 바로 저 박프로의 무료 종가 베팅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철수 관련주로 해서도 바로 맥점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 시간을 이렇게 넉넉히 볼 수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박프로가 운영하는 이러한 무료 종가 베팅방으로 해서도 빠른 단타로 해서 수익을 챙겨가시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 세 종목을 2시 반부터요 3시까지 이렇게 세 종목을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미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장마감 30분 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박프로가 어떠한 종목을 보냈는지 확인을 하시고 진입을 하시면 되겠는데, 적게는 5%, 많게는 20%의 상승을 예상을 하고 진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제 이거는 제가 25년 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입니다. 바로 약 70% 이상의 이러한 수익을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았을 때 이러한 수익, 엄청난 수익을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게 되면 박프로가 운영하는 이러한 종가 베팅방에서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두절미하고 이제 조기 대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최근에 또 많은 정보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기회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종목들 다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다시 한번 먼저 진입하신 분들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해당 종목들 왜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린 종목은 제가 아가방 컴퍼니였는데요. 아가방 컴퍼니와 그다음에 유니온 그리고 일성건설 이렇게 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자, 딱 보셔도 눈치채신 분들 바로 저번 주 금요일에 뭐가 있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탄핵 소식으로 인해서 예상되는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아가방 컴퍼니, 유니온, 그다음에 일성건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먼저 진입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많이들 눌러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 뭐 이재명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정책 관련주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뭐가 가장 급합니까? 저출산이 가장 급하기 때문에 이러한 예상을 가지고 아가방 컴퍼니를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제가 이미 바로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4월 3일에 말씀을 드렸어요. 4월 3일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 보시게 되면 아가방 컴퍼니에 대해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하루 차이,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바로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당의 성격과 상관없이 우리나라가 결국에 해결해야 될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가방 컴퍼니를 진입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앞으로 또 종가 베팅으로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빨리 진입을 하셔야지 이렇게 지금 조기 대선에 대한 내용들, 정책에 관련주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빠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된 게 종가 때 6,740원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면서 금일 약 29% 가까운 급등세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조만간에 또 제가 종가 베팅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정책 관련주 다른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종가 베팅방으로 해서 조만간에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은요, 바로 유니온입니다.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관세로 인해서 이러한 미국, 중국 관련되면 항상 급등세를 보여줬던 그러한 희토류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예상을 가지고 이제 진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까지 바로 반응을 보이게 될 줄 몰랐죠. 그래서 일단은 종가 때 바로 5,400원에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조만간에 또 다시 한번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게 될 거니까요. 내가 만약에 이러한 미중 무역에 대한 그러한 관심을 갖고 있다, 내가 진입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와 같이 이렇게 종가 베팅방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미리 진입을 하셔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시다가 바로 내가 말씀드리면 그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종목은 바로 일성건설이었습니다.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해서 진입을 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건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북한과의 이러한 부분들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이러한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 이러한 북미 관련주들 다시 한번 대북 관련주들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이재명 테마주로 해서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진입을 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종가는요 약 3,535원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서요. 금일 같은 경우에는요 약 22%의 급등세를 보여주게 되고 또 다시 한번 일성건설 종가 베팅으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처음 있었던 일인데요. 약 지금 세 종목 29%, 19%, 22%에서 약 70%의 수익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먼저 진입하신 분들 수익 굉장히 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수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 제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가 100만 원에서요 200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는 금일 같은 경우에는 얼마입니까? 무려 70만 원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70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면 좋겠지만 그냥 10에서요 20만 원만 가져간다 하더라도 성공한 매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이면 20일이죠. 그래서 10에서 20만 원을 이렇게 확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게 되면 약 매달 매달 200만 원에서 약 400만 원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구한테는 이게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이 클 수는 있겠지만 또 누구한테는 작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바로 이런 어려운 증시를 확정적으로 매일매일 단타로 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 이미 진입하신 분들께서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약 30분 정도만 투자를 해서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무엇보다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바로 빠른 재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가 가능하죠? 복리 투자가 가능해서 적은 돈으로도 이렇게 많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무엇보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혼자 외롭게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시청자분들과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시다 보니까 바로 수급의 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수급의 힘으로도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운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끼리 같이 이렇게 매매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짧은 시간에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직 저 박프로의 종가 베팅방 참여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게 되면 지금이라도 이렇게 진입을 하시게 되면 바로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단기간에 챙겨갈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불안한 흐름에서도 설사 종목들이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요, 더 빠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렇게 혼자 외롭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수급의 힘으로서도 충분히 반등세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4월입니다. 그래서 5월, 6월 어떻게든 참여하셔야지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높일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로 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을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데 이렇게 문의를 주시게 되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저 박프로가 운영하는 이러한 텔레그램방에 같이 입장을 하셔가지고요, 이미 진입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이번에 마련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두 글자 입장이라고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안내부로 돌아와서 설명을 이어가게 되면은 이제 세력에 대한 매집, 제가 거래량에 대한 내용은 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런 거래량 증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올리게 될 거라는 이러한 하나의 신호탄, 그 상황 속에서 이번에 안철수 위원이 대통령 선거에 대한 내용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 공식적인 선거 활동을 하게 됨에 따라서 본격적인 상승세를 한 차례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단기적으로 이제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러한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한 10만 3천 원을 일단 우리는 눈여겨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로 이 휴맥스 홀딩스로 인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 따라 붙어야 될 자리가 당연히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단일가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을 때 공략을 하는 게 좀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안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10만 3천 원을 지켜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이거는 단기적인 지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맥점은 아니에요. 그래서 맥점은 좀 더 이러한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써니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거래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신호탄은 계속 빠졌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제 1,500만 주 정도, 1,500만 주가 늘어나게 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인 세력들의 의지를 눈치를 챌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단기적인 지지 라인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지금 3,470원에 마감을 하게 되는데 바로 한 3,400원 정도가 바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분봉을 보게 되면 아마 그쵸? 3,400 저기 보이시면 보이시죠? 바로 3,400원 부분이 바로 지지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되면서 급등세를 한 차례 만들어내게 되고요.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 3,400원을 확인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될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바로 좀 더 하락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맥점을 공략을 같이 하시면 되겠다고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보는 종목은 바로 휴맥스 홀딩스입니다. 휴맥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총이 지금 두 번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500억이 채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하신다 하더라도 접근한다 하더라도 적은 금액으로 공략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것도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바로 3,400원입니다. 그래서 3,400원의 부분을 공략을 하시는 게 아마 지지와 저항 라인으로 해서 접근할 수 있었던 그러한 자리라고 이제 보여주고요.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3,400원이면 이제 이 자리네요. 그렇죠? 신기하게 또 이런 자리가 3,400원을 이렇게 한번 눌리고 나서 밀렸다가 윗꼬리 한번 만들어주고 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 잠깐 보이면 보일 것 같은데요. 분봉을 보면은 저 3,400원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한번 더 지지와 저항을 확인을 하면서 상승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400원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공략을 하시면 되겠는데, 일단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더 하락을 하게 되면 오히려 맥점이 있다라고. 자, 그래서 저 박프로와 지금 이렇게 써니전자, 안랩, 휴맥스 홀딩스 이렇게 같이 한번 맥점에 대해서 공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자, 이렇게 각각의 종목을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010-4458-3646입니다. 안랩을 이렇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안랩, 써니전자는 써니, 그다음에 휴맥스 홀딩스는 휴홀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맥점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 박프로와 함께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맥점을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철수 관련주들 이번에 바로 60일밖에 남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한 차례 또 급등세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많은 이러한 수익을 이번 기회에 마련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자리를 만들어 놓게 되면 100%든 200%든 이렇게 분할로 매도를 하셔가지고요, 많은 수익 가져가시는데, 지금 다른 정치 테마주로도 많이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으로도 이렇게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차후에 또 제가 안철수 관련주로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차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